이렇게 작년 김혜진에 이어 올해 이윤까지 두 명의 문인을 이어서 잃은 문단에 큰 손실이 있었습니다. 그러던 중 익명의 수집가의 도움으로 생전 이윤이 힘쓰던 김혜진과 히카루의 소설 생의 반려를 출간하게 되어 다행입니다. 이로써 이곳에 살다 갔던 그들의 자취를 조금이나마 기억하려 합니다. 두 사람의 삶은 짧았지만 그들의 사랑은 문학으로 영원히 곁에 남아있을 겁니다. 모두들 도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이 소설의 원고를 발굴하고 완성하기까지 정세훈 군의 도움이 여러모로 지대하였습니다. 우리 윤희가 또 새 멤버를 찾아왔다며 수선 떨던 모습이 눈에 선하네요. 앞으로 조선어로 글쓰기가 더욱 어려워지겠지만 남은 우리들은 계속해서 글을 쓸 테죠. 세훈 군이 그 빈자리를 채워주길 기대합니다. 그의 소회를 안 들어볼 수 없겠죠?
나가서 한마디 해야지. 해진 선생님은 제게 처음 만난 봄 같은 분이셨습니다. 내가 눈 떴을 때 때는 바야흐로 봄이었다. 대지는 척박하고 바람은 거칠었다. 뿌리를 잘못 내린 듯 아무도 축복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봄은 아름다웠다.
내가 죽었을 때 때는 바야흐로 봄이었다. 뿌리를 잘못 내린 듯 오래 살지는 못했지만 여전히 찬란하게 아름다웠다. 잘게 분해되는 몸 위로 따뜻한 햇살이 덮였다. 모두들 그래 다 지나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해. 난 아직 안 지났는데 어떻게 그래. 모두들 그래 다 지나고 나면 잊고 사라진다 해. 난 아무리 지나도 그렇게 될 수 없어. 영원히 잊히지도 넘길 수도 없는 그 페이지를 붙들고 오늘을 살아. 난 아직도 그 한가운데 하루해살이 풀처럼 내 사랑이 죽었을 때 내 청춘도 죽었고 차마 돌아보지 못했던 나의 봄을 이제야 보낸다. 나의 봄을 이제야 보낸다.